친구가 된 악어와 두꺼비. 내 몸은 초록색이에요. 나는 씩씩하고 친절하지요. 나는 누구일까요? 바로 두꺼비 아르띠르랍니다.
내 몸은 초록색이에요. 남들이 날 보고 속이 엉큼하대요. 그런데 왜 그렇게 바삐 가느냐고요? 방금 동물원에서 도망쳐 나왔거든요. 나는 누구일까요? <laughs> 바로 악어 모모예요.
하늘이 새파란 5월 어느 날 두꺼비 아르띠르와 악어 모모는 길에서 마주쳤어요.
두꺼봐, 두꺼봐, 날 좀 도와줘. 내 고향 아프리카로 돌아갈 수 있게 날 좀 도와줘. 이제 더 이상 동물원에서는 살고 싶지 않아.
악어 모모는 두 손을 꼭 모아 간절히 부탁했어요. 두꺼비는 악어 모모가 가여웠어요. 또 무섭기도 했어요. 하지만 모험을 좋아하는 두꺼비 아르띠르는 결심했어요. 악어를 도와주기로 말이에요. 악어야, 출발! 내 고향 아프리카는 저쪽이야. 두꺼비는 용감하게 외쳤어요. 둘이서 숲을 지나 강을 건너 들을 걷고 있었어요. 그때 뭔가 커다란 것이 눈에 띄었어요.
와, 기구 아니야? 두꺼비 아르띠르가 신이 나서 소리쳤어요. 둘은 기구의 바구니에 잽싸게 올라탔어요. 꼬르륵. 악어의 뱃속에서 소리가 났어요. 악어 모모는 두꺼비를 정말 잡아먹을까요? 그 정도로 잔인한 악어일까요? 그럴 수도 있겠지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두꺼비 아르띠르는 모든 걸 미리 알고 있었답니다. 그러나 비바람이 몰아칠 줄은 아무도 몰랐어요. 두꺼비 아르띠르는 오돌오돌 떨고 있었어요. 악어 모모도 와들와들 떨고 있었어요. 기구의 바구니도 바들바들 떨고 있었어요. 에구머니! 바구니에서 악어가 떨어지고 있네요. 바로 그때 아르띠르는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난 정말 친절한 두꺼비일까? 그래. 아르띠르는 스스로에게 대답했어요. 그리고는 번개처럼 빨리 악어 모모를 붙잡았어요. 줄넘기를 아주 잘하는 아르띠르에게 덩치 큰 모모를 붙잡는 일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아주 조금 힘이 들었을 뿐이지요. 기구는 평화롭게 아프리카 땅 위에 날고 있었어요. 웽웽웽. 왜? 이게 뭐지? 두꺼비 아르띠르는 자기 눈을 믿을 수 없었어요. 그렇게도 먹고 싶었던 아프리카 왕파리가 떼지어 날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르띠르는 너무 기뻐서 펄쩍펄쩍 뛰었어요. 저걸 어쩌나? 너무 심하게 뛰었나 봐요. 업! 악어는 번개처럼 빨리 두꺼비를 물었어요. 그때 모모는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난 정말 엉큼한 악어일까? 아니야.
모모는 스스로에게 대답했어요. 그리고는 무시무시한 입을 천천히 벌렸어요. 둘은 다시 함께 있게 되어 기뻤어요. 그래서 입맞춤을 했어요. 악어와 두꺼비가 입맞춤을 하다니 참 이상하지요? 열밤을 자고 나서 기구는 마침내 악어 모모의 고향에 도착했어요. 초원에는 아주 큰 잔치가 벌어졌어요. 이 이야기는 모모의 고향에 있는 바오밥 나무 그늘에서 끝이 났어요. 그러나 두꺼비 아르띠르와 악어 모모의 우정은 그때부터 시작되었대요.